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최고의 오피스텔인 여의도 파크센터 사십팔 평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최고의 전망과 최고의 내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다녀왔던 여의도 파크센터의 주소는 여의도동 이십팔 다시 삼 번지로 더블 역세권인 여의도역과 걸어서 육 분에서 칠 분 거리로 교통이 좋고 샛강생태공원, 학교, 대형 백화점도 전부 도보로 이동 가능합니다. 역세권, 공세권, 백세권, 학세권이네요. 여의도 파크센터 오피스텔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여의도에서 상위권에 속합니다. 여의도 파크센터는 에너지 절약 우수 건물에 씨씨티비가 이십사 시간 연속 촬영 중으로 치안이나 보안에 우수한 편이며 엘리베이터는 입주민 전용 카드키로 찍어야지만 작동되는 구조입니다. 여의도 메리어트 호텔 및 파크센터 일 층 로비입니다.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입주민들의 품격을 올려주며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리어트 호텔 지하에는 최고의 피트니스 시설이 있어 이용권을 구매하면 이용 가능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하 사 층까지 총 세 개 층이 피트니스 클럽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상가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피트니스 클럽은 이십일 세기형 스타일의 스포츠 클럽으로 아시아 최대 규모 및 최고 시설을 자랑합니다. 실내 수영장부터 스파, 스쿼시 코트, 실내 골프 연습장, 헬스장, 필라테스, 에어로빅, 카페, 피부숍, 레스토랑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 파크센터 사십팔 평 도면입니다. 일 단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이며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파크센터 사십팔 평 층은 고층으로 남동향으로 탁 트인 샛강 생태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 파크센터 사십팔 평 거실입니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를 이용하고 있어 집이 따뜻한 편이며 통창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고 샛강생태공원 view를 부각시킨 구조입니다. city view와 샛강공원 view가 동시에 가능한 여의도 파크센터 오피스텔 거실view입니다. 탁 트인 view로 여의도 일대를 누릴 수 있고 시원하고 깔끔한 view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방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네모 반듯한 침실 구조로 다양한 가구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의도 파크센터 사십팔 평 욕실은 고급 자재 및 마감재로 되어 있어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고 욕실 쪽에서도 view가 트여 있었습니다. 이상 여의도 고급 오피스텔 여의도 파크센터 사십팔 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막힘없는 view와 고급 오피스텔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